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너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원하는 내용들은 대부분 나왔습니다. 약간의 계기만 있다면 너보스도 올라가는 건 순식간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최우선으로 따지고 들어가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 지금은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이기 때문에 호재나 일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저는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는데 정확히 나간 종목이 뭐냐? 25년 1월 21일 화요일 오후 4시 43분에요. 봉크코인 0.043원에 0.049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봉크였냐? 이 종목의 핵심 테마가 뭡니까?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가 좋으면은 얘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데 일단 밈코인 쪽부터 보자면은 정확히 어제 오전 10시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냐면 트럼프에서 정부 효율화 부서가 신설된다라고 행정명령 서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이름이 도지고 일론 머스크가 장으로 취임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야, 이거 도지코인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번 꿈틀거리게 될 수밖에 없겠네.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이때 당시에 미국의 코인베이스 1등 거래소에서요. 솔라나 네트워크 관련해가지고 transaction이 버벅여가지고 사람이 몰려 거래가 잘 안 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사람들이 몰린 거에 더해가지고 확실한 테마까지 있네. 봉크는 안 볼래야 안 볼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관련 뉴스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며 목표했던 0.049원 돌파를 넘어서 한때 0.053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무조건 이건 15%를 못 먹는 게 이상한 거잖아요. 그리고 좀 더 끌고 갔다면 아, 생각 이상으로 보너스가 강했겠구나. 요거 볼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요즘에 조금 고생 좀 했다 하시는 분들도 요거 하나 먹게 된다면 나름 숨통이 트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호재 있다면 기회는 계속된다고. 이거 먹고 1월 달을 끝을 보셔야 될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기 위해 호재 있는 종목들 list up을 쫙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최적의 자리에서 안내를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읽어본 다음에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마지막에 만족감까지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높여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지게 된 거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너보스는 어떤 종목이죠? 이름에 BIT가 들어가는 만큼 얘는 비트코인 기반의 DeFi 쪽이 가장 좀 몰두되어 있는 이러한 종목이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DeFi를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좋고 사람들이 몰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 종목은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최근에 비트코인의 상황이 어떻다? 약간 흔들린다? 아니죠. 손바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고래들은 트럼프 일정에 맞춰서 계속 적극적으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최근 3일만 하더라도 순 매집의 양이 한화로 3조가 훌쩍 넘어선다? 이렇게 발표가 나왔어요. 그렇다면은 시간이 더욱더 흐르고 이렇게 매집되는 물량들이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너보스의 실적도 더욱 좋아지게 될 가능성이 높겠네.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 미국의 규제 완화는 이제 시작이고 이제 기관들도 투자를 상당히 많이 하는데 이게 미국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라 따라가는 이러한 국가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기에 시너지는 앞으로 더욱더 커지면 커지지 줄어들진 않게 될 것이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매수를 이제 추가적으로 더할 수 있는 이들이 얼마나 생기는지 이걸 또 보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떤 것만 보면 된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증가를 한다는 건 거래소로 유입되는 현금이 많다라는 거고, 현금이 많아지면 누군가는 매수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애초에 거래소로 <laughs> 이동하는 이유 자체가 매수를 위한 거니까. 그러면 요걸 통해서 이제 매수의 힘, 요걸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떤 상황이다? 계속해서 달러가 증가하면서 또 한 번 최근 역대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었다. 그러면 이거 역시도 또 한번 DeFi가 성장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은 엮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힘이 몰리는 만큼 추가적인 조정이 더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지표가 괜찮으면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다? 저평가 구간에 돌입했기 때문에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매집을 하게 되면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고, 최소한 지금 가격 이상으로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가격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라고 하면은 무릎 아니죠. 최소한 발목 정도는 될 거다. 그 아래다. 그러면 리스크 훨씬 더 적은 구간이 여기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마음의 평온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는 당연히 트럼프 일정에 맞춰서 기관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매수를 많이 한다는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런 뉴스들이 나오게 된다면은 여기서 또 한번 반등할 가능성 높아지게 될 거고요. 그 이외의 국가들 움직인다라는 얘기 들려오게 된다면 이 역시 호재가 될 것이고, 이런 모든 걸 통해서 급등하게 된다면은 박스권 상단은 기본으로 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최소 1차적으로 어디를 생각해야 된다? 26원.
그것만 하더라도 지금 여기에서 50%는 훌쩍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 매력적이다, 이렇게까지 바라볼 수 있겠죠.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 이러한 지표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발이라도 하나 제대로 걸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이게 절절히 느껴지실걸요. 좋다라는 걸. 근데 이걸 놓쳐버린다? 제 입장에서는 그냥 조금만 더 해보지 라는 얘기가 절로 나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하나 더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너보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것들에 대한 총 정리. 정확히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아까 말씀드린 구체적인 지표들 보는 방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예고되어 있는 일정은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걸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예상되는 것과 그리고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대입해서 추가 매집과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는지, 박스 상단이면 26원 여기까지 그냥 스무스하게 갈 수 있는데 그 이상 올라가는 경우도 보여지게 될 수 있잖아요. 그건 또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그리고 만일을 대비한 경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보시면 꼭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준비를 그만큼 잘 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있죠. 지금은 단타기 너무 좋은 장세다. 호재가 있는 종목이 있다면 기회가 후딱 지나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뭐라도 잡고 한번 먹고 나오셔야 된다. 근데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종목이 뭐냐 하면 25년 1월 20일 월요일 오전 11시 18분에요. 스트라이크 15,730원에 18,090원까지 15% 부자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트라이크였냐? 이거 말씀드리면 스트라이크의 full name은 스트라이크 파이낸스입니다. DeFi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성과를 내는 것도 보면은 전 세계에서 지금 몇 등을 차지하고 있다. 지금은 4등인데 떨어지더라도 top 5 안에서 꾸준하게 유지하는 걸 과거부터 보여주곤 해왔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야, 이거 DeFi가 결국에 잘 나가게 된다면 얘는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수혜를 받게 될 수밖에 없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DeFi 어떠한 예고가 있었죠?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시작을 하면서 규제 완화해주겠다 예고가 되어 있었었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에 트럼프 백악관 입성하면서 어떻게 했다? 본격적으로 규제 완화 스타트를 끊었고요. 그래서 이 이전엔 단순 기대감 때문에 관련 시장의 종목들이 올라갔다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출의 증가로 인해서 많은 종목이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스트라이크는 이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여기에 수혜를 제대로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안 잡는 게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수급 딱 들어온 거 보자마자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15,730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은 이 다음 일정이 진행이 되면서 그대로 목표했던 18,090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최대 20,600원 이상까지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는 이거는 무조건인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네. 이거 볼 수 있었었겠죠. 사업의 구체적인 성장은 이제부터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 더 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그때 또 한번 여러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아, 얘가 진입한 구간이 정말 매력적인 자리였구나. 그래서 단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종합적으로 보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스트라이크 먹고 1월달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요. 수혜받는 종목들 순환매 때문에 스트라이크처럼 지금 올라가기 위한 모든 것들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거 잡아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준비까지 끝내놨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목표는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들. 그러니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여기에 퀄리티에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열심히 잘 준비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노력을 하는 것이기에 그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